미스트롯 비타민 소녀 우현정이 영화 봉필이 학교가다 에 캐스팅됐습니다. 오는 사월 십삼일 크랭크인하는 영화 봉필이 학교가다 에 출연하는 우현정은 지난 십오일 대본 리딩을 마쳤습니다. 제작사 스타컴 엔터테인먼트는 가수 우현정이 영화 봉필이 학교가다 출연을 확정짓고 본격 연기 활동에 박차를 가한다고 전했습니다. 영화 봉필이 학교가다 는 스타컴이 제작하는 작품으로서 라떼적 쌈짱 출신인 봉필이가 돈을 벌기 위해 다시 고등학교에 입학하면서 벌어지는 코미디 학원물입니다. 우현정은 봉필이 학교가다 에서 현정 역을 맡았으며, 극중 현정은 오서고의 엔젤이라 불리는 윤희와 껌딱지처럼 붙어 다니는 베스트 프렌드. 특유의 톡톡 튀는 활달한 성격으로 사이다 발언을 투척하는 캐릭터지만 공포의 딸기우유의 수혜자로서 코믹한 분위기를 자아내는데도 한몫하고 있습니다.